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
올리지 마. 저건 아주 어설퍼. 뭐 장수 이런 데서 하는 걸 뭘 올려?
아니요. 자, 응? 이렇게, 응? 자, 오늘, 안녕하세요, 헤이맨입니다.
응.
오늘 한국운동재활협회 사무총장님과 함께 만났는데요. 저 헤이맨이 조만간 건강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무릎의 불편한 답답한 통증을 해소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국운동재활협회 사무총장님께서 저에게 좀 좋은 방법을 원포인트로 알려주신다고 해서 한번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운동재활의 대가이신 서장훈 사무총장님은 어떻게 재활을 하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응?
오늘 소개해드리는 무릎 통증 해소 방법은 한국운동재활협회의 근신경 운동재활 방법입니다. 무릎 통증을 위해 첫 번째로 대퇴직근을 가볍게 허혈성 압박을 하고 고관절을 접었다 펴며 신경학적 반응을 일으켜 긴장된 대퇴직근을 풀어줍니다. 대퇴직근은 고관절부터 무릎까지 이어진 근육으로 대퇴직근에 문제가 생기면 무릎 통증을 발생시키고 퇴행성 관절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무릎 측부의 인대와 근육을 압박하며 무릎을 접었다 펴기를 실시합니다. 지도사는 굳어있는 결을 따라 압박과 움직임을 동시에 실시하며 무릎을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를 단계별로 풀어나갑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무릎의 근신경 운동 재활을 실시하므로 피로해진 근육의 기본적인 운동 능력을 회복시키며 혈액 공급과 에너지 대사로 생긴 노폐물 제거를 촉진, 혈액순환을 개선시킵니다. 무릎의 통증은 과사용이나 잘못된 사용으로 인하여 반복적으로 근형질 세망에 미세 손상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현상은 지속적인 근수축으로 인해 통제되지 않은 대사 부위를 생성하여 근섬유가 짧아지고 순환이 감소된 근육 내 긴장된 띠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곳에 실시되는 근신경 운동 재활은 건의 장력을 일으켜 감각신경에 전달하고 감각신경에서 반응하여 중추신경계로 전달하며 중추신경은 운동신경을 억제하여 근수축을 이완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몸이 풀리게 되면 우리 몸의 불편함과 통증도 경감되게 되는 것입니다. 무릎의 통증은 무릎뿐만 아니라 무릎과 연결된 문제를 일으키는 주변 근육과 문제가 발생된 부위를 함께 풀어주는 것이 완전한 운동재활에 효과적입니다. 반대편 무릎도 무릎 통증을 빠른 시간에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고관절부터 시작된 대퇴직근의 허혈성 압박을 실시합니다. 대퇴직근이 제 길이를 가지지 못하고 짧아지게 되면 무릎에 통증이 발생하는데, 그래서 무릎에 통증이 생기면 대퇴직근과 장경인대 등 무릎 주변의 근육과 인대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풀어주는지가 무릎 통증 해결의 포인트라 하겠습니다.
한국운동재활협회의 근신경운동재활은 우리 몸 스스로 우리 몸을 보호하는 신경학적 반응을 통한 운동재활 방법으로서 우리 몸의 통증과 불편함을 해결하는 어떠한 행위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다만 우리 몸의 신경을 이해하고 잘 다룰 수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운동은 뇌에서 생각하고 행동으로 표출되는 모든 과정을 말하며 재활은 우리 몸이 원래대로 복귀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 몸의 불편함이 원래대로 잘 복귀할 수 있도록 뇌에서 느끼고 우리 몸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근신경 운동재활의 원리라 하겠습니다. 헤이맨은 무릎 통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근신경 운동재활을 받으니 무릎이 정말 편안하고 가벼워졌습니다.
뭐야? 예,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근데 지금 뭐야 또
네? 아, 그냥 또 이런 것도 좀 찍는 거예요. <laughs> 총장님, 제가 열심히 잘 연습해가지고 다음에 진짜 멋지게 또 재활하는 모습 또 제가 재활해서 한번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알았어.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정말 역시 이거 공부는 진짜 계속해야 돼. 감사합니다. 네.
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